자, 11번째에서 네 번째, 즉 직선의 방정식에서 네 번째 점과 직선 사이 거리 한번 알아보자. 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은 우선 선생님이 알려줄 텐데요. A, B라는 점이 있을 때 A, B 괜찮아. <laughs> 좀 숫자가 지저분한가? 미지수가 좀 지저분한 것 같아. 자, 그럼 뭐라고 놓을까? P, Q라고 놓자. 그리고 직선의 방정식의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꼴. 즉 그냥 일반형에서 우리가 이 점과 직선 사이, 점이 하나 이렇게 있을 때 이 점과 직선 사이 이 거리를 한번 알아볼 거예요. 거리니까 수직거리겠지. 자, 우선 선생님이 공식을 먼저 알려주고요. 나중에 이제 공식에 대한 증명은 나중에 선생님 따로 우리가 설명을 좀 해줄 거야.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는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거리는 직선의 방정식에서 x의 계수, y의 계수 있죠. 그 각각의 계수의 제곱의 합의 루트 값이야. 분모는. 네, 분자는 얘가 이제 한 점이니까 여기 x, y에다가 pq 이렇게 대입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ap 더하기 p, bq 더하기 c의 이 길이니까 항상 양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절대값 씌워주시면 되거든요. 얘가 거리 구하는 공식이야. 요거는 그냥 우선 암기를 하시도록 하시고 나중에 증명은 해줄게요. 자, 그러면 1004번 문제를 한번 보시면 1,4에서 x-2y 더하기 2는 0까지 거리를 구하라고 했어. 거리는 자, 계수가 1이죠. 그러면 1 제곱, 그다음에 요거 제곱이니까 4니까 양이 되겠죠. 자, 그리고 1,4를 집어넣으면 1 빼기 8 더하기 2가 돼서 얘가 루트 5분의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3 마이너스 5. 자, 그래서 얼마다? 루트 5가 되더라. 자, 그래서 1004번의 정답은 루트 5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1005번 문제로 가볼게요. 1005번 마찬가지. 마이너스 3,2에서 6x 플러스 8y 마이너스 3은 0까지 거리는 분모가 이거 제곱 이거 제곱 6의 제곱 더하기 8의 제곱분의 여기다 마이너스 3, 2 대입해서 절대값 씌운 거야. 마이너스 18 플러스 16 마이너스 3. 그래서 얼마? 36, 64. 그럼 얘가 얼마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 그러면 10분의 5가 되겠지. 그래서 얼마다? 거리가 2분의 1이 되겠다.
그러면 1006번은요. 1006번은 여기다가 선생님 풀게요. 1006번. 원점이잖아. 원점에서 얘까지 거리야. 그러면 분모가 뭐가 되겠어? 루트 4제곱 더하기 3제곱이죠. 얘 제곱이니까 양이 될 거야. 양. 자, 그리고 원점 0,0 대입하면 이게 날아가 버리죠? 그래서 뭐만 남아? 6의 절대값이네요. 그래서 얘가 루트 25니까 5분의 절대값 6이니까 거리는 5분의 6이 되겠다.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반드시 알고 계시고요. 자, 그 다음에 1007번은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건데 이 평행한 사이의 거리는 항상 거리는 수직 거리를 얘기한단 말이죠. 그렇다면 한 직선의 한 점을 잡아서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를 구해주면 되는데 이 점은 어떤 점을 찾아주시는 게 좋냐면 y절편을 찾아주는 게 그나마 좀 간단해요. 그래서 y절편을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 항상 그런 건 아닌데 일반적으로 그렇게 잡는 게 좀 더 편해. 자, 그럼 여기 y절편이 얼마가 되겠어? x가 0일 때 y값이니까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그래서 0, 마이너스 3에서 x 마이너스 y 플러스 3은 0까지 거리를 한번 구해보면 분모가 얘제곱 얘제곱이라 그랬지? 그럼 1 플러스 1 제곱이니까 0하고 마이너스 3 대입하니까 얘가 3이죠. 3 더하기 3. 그러면 루트 2분의 얘가 얼마? 6이니까 얘가 3 루트 2가 되겠다. 맞지? 약분하시면. 그래서 1007번에 3 루트 2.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까지 해서 직선의 방정식 개념 다 잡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